안녕하세요. 돈 버는 브랜드 돈부입니다. 얼마나 똑똑해야, 얼마나 아는 게 많아야지 우리가 온라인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음, 여러분이 온라인에서 생각하는 그 성공이라는 게 뭐 스마트 스토어 하나에서 몇천억, 몇백억 벌려고 하시는 분들은 사-, 사실 대부분 없으실 거고, 그런 부분, 그런 분들은 사실 제 채널에서, 어, 를 보시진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분들이 사실 바라는 거는 엄청난 수준의 어떤 매출이나 수익을 원하시지 않더라고요. 제가 이제 오프라인 강의에서도 만나보면은 대부분 되게 소박해요. 뭐 그냥 여기에서 그냥 어느 정도 뭐 한 오십, 백, 이백 이 정도만 좀 나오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소원이 없겠어요. 막 이러신 분들이 사실 대부분이었거든. 제가 여기까지 만나봤을 때. 음, 그러면은 과연 그런 정도를 벌려고 할 때 우리가 얼마나 똑똑해야지 그거를, 음, 할 수 있을까요? 얼마나 이 전문 지식을 많이 알아야 우리가, 어, 그런 걸 이룰 수 있을까요? 그 성공을. 음. 그래서 제가 그걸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전에 제가, 어, 유튜브에서 그 김미경 선생님이 어떤 보험회사에 가서 이제 그 보험, 연말 보험회사 시상식 하는 데서 강의를 하셨던 영상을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그 해에 보험왕들이 앞에 쭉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이제 김미경 선생님이 미리 인터뷰를 했대요. 어떻게 해서 그런 보험왕이 됐느냐. 그래서 그거를 인터뷰한 거를 얘기를 하는데 저도 되게 기대를 했거든요. 엄청난 거를 아, 얘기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기대를 했는데, 결국에 그, 그 해 보험왕들이 하나같이 했던 얘기는 결과적으로 갈 데가 없어서 거기에서 버티고 있어가지고 보험왕을 했다는 거예요. 되게 허무하더라고요. 내가 뭐 보험 지식을 공부하기 위해서 뭐 얼-, 열심히 공부를 뭐 했어요 라든지, 아니면 뭐, 어, 인맥들이 엄청 많은 뭐, 뭘 해가지고 했다든지, 아니면 자본금이 많아서 뭐를 했다든지, 이런 걸 사실 기대를 했는데 그런 게 하나도 아니었고 다 하나같이 그냥, 어, 평범하신 분들이었는데, 어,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똑똑한 사람들은 다 나갔고요. 저는 정말 갈 데가 없어가지고 진짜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서 여기에서 그냥 버텼어요. 그래서 정말 그냥 할 수 있는 거를 했어요. 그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보험왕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되게 충격적이었나 봐요. 그게 지금 몇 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되게 생각이 나고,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생각 되게 많이 나거든요.
아, 정말 어, 왜 머리, 사람이 좀 머리를 굴리면서 살잖아요. 아, 이 시점에서 그만할까? 이 시점에서 도망갈까? 이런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 들어요. 들 때가 많아요. 이 온라인에서도 쉽지가 않아요. 그게 뭐 솔직히 우리가 육체 노동을 하지 않는다고는 하지만 이거, 이것도 역시 육체 노동이거든요. 정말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씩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고, 이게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는데 계속적으로 무언가를 해야 하는 작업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또 이게 어떤 딜레마에 빠지냐면, 내가 뭔가 정보가 없어서 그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어떤 노하우나 비법이 없기 때문에 어, 내가 이렇게 지금 헤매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해요, 대부분. 그런데 그렇게 따지면은 저는 여기 업계에 지금 온라인 쪽에 커머스 시장에 정말 어, 십, 십오 년, 이십 년 가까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저는 지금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고 엄청나게 많이 쉽게 했어야 되는데, 저 역시 십 년 전에 했을 때나 뭐 지금이나 제 개인몰 오픈한 지 뭐, 뭐 사 개월밖에 안 됐지만 그거 할 때나 다 씌워야 되잖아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다 똑같아요. 음. 그러니까는 뭐 엄청난 노하우가 있으면, 그리고 뭔가 정보를 많이 알면, 엠디도 저 많이 알아요. 엠디를 많이 안다고 해서 그게 다 매출은 아닌 거예요. 그리고 물론 제가 자금은 없어요. <laughs> 자금이, 큰 자금이 없다 보니까 크게 뭔가 사입하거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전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건, 큰 사입을 하지 않기 때문에 큰 위험에서, 위험에 빠지지 않아요. 음. 저는 이제 회사에서 큰 사입으로 오히려 위험에 빠진 경험도 있었고, 오히려 그래서 내가 되게 안 좋은 상황이 가만 보면요, 반대로는 되게 사실 유리한 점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버텨요. 그리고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그냥 끊임없이 꾸준히 하는, 저는, 어, 재력의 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똑똑하다거나 엄청난 비법을 안다거나 엄청난 인맥이 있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지만, 음, 제가 저 스스로를 봤을 때는 버티는 힘은 조금, 어, 전보다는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거를 이 온라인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어, 많이 올라갔고, 음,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엄청난 노하우나 비법을 아는 거는 아니지만, 그 제가 아는 정도의 비법이나 노하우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사실상 그분들보다는 더 전문가는 맞죠. 그렇지만 제가, 어, 그 어떤 경력자로서의 가장 좋은 점은 머리가 똑똑해진다거나 많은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 이걸로 뭔가, 어, 성공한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 어, 실패의 길을 많이 봤고 또 성공의 길도 많이 봐서 어느 길은 피해야 되고 어느 길은 가야 되는 건지, 그리고 어느 타이밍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타이밍에서 나와야 하는 건지에 대한 감이 생긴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감이라는 게 생겨야지 사실은 사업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 감이 생기려면 사실 거기에서 오랫동안 버텨서 그 경우의 수를 내가 경험을 하던 그 경우의 수가 일어난 것을 지켜보던 하는데, 대부분 똑똑하신 분들이 어, 그리고 비교 분석 잘 하시고 뭔가, 어, 엄청난 비법이나 이런 걸 잘 찾으시는 분들, 대안이 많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대부분 못 버텨요. 저희, 제가 전에도 이, 영, 이 말씀을 드린 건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그 만두 그 총판을 할 때도 저희하고 같이 붙었던, 초, 초반에 같이 붙었던 그런 이제 총판 업체들이 세 군데 정도가 있었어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기업이었고 정말 월매, 이, 연매출 몇 천억대 그런 기업들이었거든요. 그리고 뭐 어디 무슨 홈쇼핑 출신 대표님들 막 이런 식으로 막 진짜 우리가 딱 들어도 어 뭔가 이렇게 기죽을 만한 그런 분들이었어가지고 어 사실 처음에는 아, 이거 오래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결국에 그분들을 다 나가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지금 막상 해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마진 구조가 되게 박하거든요. 특히 식품이, 어 식품 하시는 분들을 화이팅해요, 진짜. 식품 하시는 분들 아, 아시겠지만 마진 구조가 굉장히 경쟁 강도는 낮을 수 있는데 마진 구조가 되게 좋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이게, 음, 사업적인 머리로 봤을 땐 이거는 그렇게 좋은 시장이 아닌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크게 도, 크게 크게 움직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거는 내가 이 인력 들여가지고 이거 하기는 좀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다 빠져나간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laughs> 버텨, 오래 버텼던 저희 회사가 지금까지도 지금 이 년 넘게 그 회사 지금 제품을 유통을 하고 있고, 그걸 계기로 해서 그런 어, 유통의 이력과 그리고 그때 그 성공 경험을 통해서 지금 다른 업체들이 계속적으로 붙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한 건만 보고 어떤, 어떤 예를 들어 사건의 그 한 면만 보고 여러분이 어떤 걸 재빠르게 결정을 해서 치고 빠진다거나 재빠른 결정을 한다는 것이, 그러니까 그렇게 머리 좋은 결정을 한다는 것이, 합리적인 결정을 한다는 것이 과연 사업에서 꼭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서 꼭 한 면만 보지 말고 여러 면을 보고 여러분들이 꼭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투잡인 분들이 투잡이기 때문에 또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이 있는 게 뭐냐면, 장점은 불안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 불안하지 않다라는 건 우리 안에 있는 본능적인 그 내, 나 지금 먹고 이거 아니면 나 죽는데 하는 본능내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이성적으로 어떤 조급한 마음이 없이 우리가 사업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틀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훌륭한 조건이긴 해요. 그런데 반대로 뭐냐면 어, 그런 어떤 간절함이 덜해요. 이게 아니어도 되는 대안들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투잡이신 분들은. 그러다 보니까 어떠냐면은 결과적으로 그냥 딱 봐도 그냥 딱 봐도 이게 그렇게 당, 하, 이게 되겠어?
이게 되겠어 이 생각이 들면은 거기에 시간을 투자하고 싶지 않아요. 차라리 되겠어 하는데 내가 주말 시간을 버려야 되고, 되겠어 하는데 이게 퇴근하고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상품 등록을 하고 씨에스에 댓글을 달고 그런 걸 하고 싶을까요? 저는 그래서 진짜 투잡이신 분들도 정말 거기서 내가 예를 들면 월급보다 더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 그중 이제 유튜브 중에서는 뭐 개중에 몇 명, 몇몇 분들은 뭐 투잡인데 뭐 천만 원 이상 벌었어 이런 분들은 제가 볼 때 운도 되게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초반에 상품, 좋은 상품의 마진 구조가 좋다거나 아니면 지금 뜨는 상품을 구했다거나 그런 아주 좋은 조건에 있으신 분들이 있지만 그런 분들은 아주 일부고, 대부분은 여러분 초반에 그 삼 개월이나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의 시간 동안, 삼, 사 개월, 그래 육 개월 너무 심하고 삼, 사 개월의 시간 동안 그거를 나는 꾸준히 한다고 하는데 진짜 반응이 전혀 없는 그런 시간들을 여러분 겪게 돼요. 심지어 매출이 영인 상태로 일, 이 개월을 버텨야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도 나는 상품 하나 등록해놓고 쳐다보고 일, 이 개월이 아니라 매번 새로운 거 없을까? 마진구조 좋은 거 없을까? 지금 뜨는 것 중에 조-, 좋은 상품 내가 가져올 수 있는 게 없을까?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고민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소싱을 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해야 그게 삼, 사 개월 후에 주문이라는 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게 하루에 열 건, 스무 건 이런 식으로 되면서 우리가 보세요. 하루에 삼천 원씩 백 건, 하루에 삼천 원씩 매일 열 건씩만 주문이 들어오면 여러분, 그러면 그게 수익 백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상품을 구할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매일 그 행동을 해야 하는데, 그거는 머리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몸의 힘으로 해야 되는데, 그 몸의 힘이 근육으로 한다는 게 아니라 결국 몸을 그 자리에다가 지켜놓고 마음이 정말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간절하고 하고 싶지 않은 몸의 상태와 어, 안 될 것 같은 상황, 아, 이게 되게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는 합리적 이성적 계산으로 정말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도 내 몸을 붙들어 놓을 수 있는 나의 마음의 힘이 있어야지 결국에는 성공하는 거예요. 그 마음의 있-, 힘이 있으신 분들이 결국에는 그걸 버텨내요. 육 개월에 뭐 오, 육 개월의 그 시간을 버텨낼 수가 있고, 오, 육 개월에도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예를 들면 그게 예를 들면 수익이 내가 원하는 게 나는 이백이야, 삼백이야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은 결과적으로 더 많은 시간들을 투자하셔야 어, 위탁, 그냥 단순 위탁에서 하시는 분들은 더 그런 거 소싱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고, 그렇지 않고 내가 진짜 한 방에 뭔가를 하겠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찾고 다니는 행동을 하셔야 결과적으로 그런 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때는 머리의 힘으로 하시는 게 아니고요. 결과적으로 여러분이, 음, 이 온라인 사업의 시장에서 성공을 하시려면 필요한 것은 마음의 힘입니다. 마음의 힘으로. 어떤 마음의 힘이냐? 나를 믿어주는 마음의 힘. 지금 당장 이번 달 매출 영이어도, 다음 달 매출이 영일 것 같아도, 어, 그리고 내가 볼 때 다른 사람 다 잘하는 것 같은데 나만 모르는 것 같아도, 어, 뭔가 노, 다른 사람 노하우 있는 것 같지만 나는 노하우 없는 것 같아도 내가 여기에서 버틸 수 있는 힘은 결국에는 내가 내 스스로에게 믿어줄 수 있는 힘, 내, 내가 어, 그래 할 수 있어, 한번 해보자. 그래, 내가 하루에 몇 시간, 하루에 한 시간, 하루에 두 시간의 시간을 투자해서 내가 조금씩 조금씩 투자를 해서 내 작은 묘목 하나 키워서 여기서 열매 맺을 때까지, 그 열매 맺을 때까지 내가 이 의자에서 일어나지 않으리라. 이런 의지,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어, 힘을, 마음의 힘을 기르시면 그 거기에서 그게 솔직히 스마트 스토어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진짜 무슨 블로그로도 할 수 있는 거고, 아니면은 무슨 강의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유튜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 결과적으로 지금 당장 내가 보이지 않는 그 어떤 투자에 대해서 그것을 성공시킬 수 있는 힘은 결국에는 나 자신을 믿어주는 마음의 힘이에요. 음, 그러려면 여러분 어, 조금 더 길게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서부터는 약간 부가 설명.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여러분 어, 그거를 결정을 할 때 그냥 아, 누가 뭐 야 이거 엄청 괜찮대 라고 얘기해서 그냥 너무 쉽게 쉽고 빠르게 그냥 한번 그냥 치고 빠져보자, 피, 치고 빠져보자, 이거 이 행동은 굉장히 좋지 않아요. 왜냐면 마음의 힘에서 관점에서 봤을 때는 내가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면 치고 빠졌다는 얘기는요, 결국에는 성공을 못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여러 분야의 여러분이 그냥 치고 빠지는 그 행동만으로도 여러분이 봤을 때 여러분 스스로 느끼기에 어떠냐면은 해봤잖아, 그거 안 돼. 이거 해봤잖아, 이거 안 돼. 해봤잖아, 안 돼. 결국에 안 돼, 난 안 돼. 이렇게 결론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어, 한 번 결정한 것은 오래 끌고 가는 마음의 힘이 필요하지만 그 마음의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너무 내 누구나 된다고 하는 그 시장에 너무 쉽게 그냥, 그냥 해보고 이렇게 그만, 뭐 한 달도 안 해보고 그냥 그만두는 행동들, 그런 행동들을 누적시키지 않으시기를 음, 부디 부탁드리고 그걸 정말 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 경험상 그런 것들이 누적이 되면 자기 스스로 자기를 안 믿어요. 남들은 다 성공한 것 같은데 자기가, 자기는 해봐도 다 안 됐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결국에는 그 이 정말 자기가 원래 하던 시장이 아니라 그 새로운 시장에 진입해서 뭔가 성공을 하려고 하면요, 여러분 약간 미련해야 돼요. 미련한 맛이 있어야 돼요. 미련하게 앉아 수 있을 수 있어야 되고, 미련하게 거기서 남들이 된다, 남들이 안 된다 한들 일단 내가 뭐라도 칼이라, 칼을 뺐으면 무라도 자르겠다는 심정으로 여러분이 그걸 버틸 수 있는 마음의 힘을 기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음, 그리고 제가 해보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원하는 정도의 그 정도, 어, 백만 원 정도 수익, 백만 원, 백, 이백만 원 수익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려운 시장은 아니에요. 그런데 엉덩이 힘이 있는지, 마음의 힘이 있는지 한번 그거에 대해서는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 그 정도의 마음의 투자를 안 하실 거면서 괜히 한번 해볼까? 그냥 쉽게 해볼까? 그렇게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번에 다른 거에도 분명히 투자하려고 할 때 확 위축이 돼서 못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오늘은 선배로서의 조금 잔소리면서, 어, 선배로서의, 그리고 아무튼 그 지금 버티고 있으신 분들 내일이 당장 안 보이고 다음 달이 안 보이는 것 같아도 여러분 되게 신기하게 와요. 그리고 여러분 스마트 스토어하고 온라인 하시는 거 많이 많이 소문 내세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막 이렇게 힘들 때 막 소문 내요. 저 뭐 한다, 이거 나 이거 이거 좀 사자라, 이렇게 막 소문 내요. 그랬더니 그거를 나는 이거 사줘라 이렇게 했더니 어 이런 것도 파냐, 내 주변에 이거 파는 어떤 것 하는 사람 있는데 그 사람 되게 힘드는데 연결해 줄까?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어저께 소싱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어, 그런 거는 제가 예측하고 제가 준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항상 내가 예측하고 준비한 대로만 되는 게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힘을 내시고 안 된다고 기죽을 거 없어요. 누구나 성공한 사람, 우리가요 위인들을 봐도요, 사실 위인들이 성, 그 위인들의 성공 스토리 중에 사실 실패하고 깨지고 막 그런 거 없는 위인들 매력 있나요? 매력 없잖아요. 아니 위인들을 할 때는 그 사람들 엄청 힘들고 깨지고 그럼에도 버, 버티고 일어난 거는 박수 쳐주면서, 아 왜 나한테는 그런 거 박수 안 쳐주냐고요. 나는 오늘 버티고 있는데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도 버티고 있잖아요. 포기하지 않았잖아요. 그럼 여러분 스스로한테 박수 쳐줘야 돼요. 네, 화이팅입니다.